The Outstanding Korean Actor Prize goes to Lee Joon Gi in Joseon Jonggabi. And the Outstanding Korean Actress Prize goes to Hwang Jung-eum in Kill Me, Heal Me.
한류 드라마 남자 연기자상을 수상한 이준기 씨는 조선총잡이에서 청년무사 박윤강 역을 맡아 방황하던 한 청년이 민중 영웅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진지하게 그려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한류 드라마 여자 연기자상을 수상한 황정음 씨는 킬미 힐미에서 과거의 아픔을 간직한 오리진 역을 통해 폭발적인 감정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좋은 작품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상까지 주시니까 영광입니다. 어, 먼저 오리진이라는 캐릭터를 부족한 저에게 온전히 맡기고 믿어주셨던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김진만 감독님, 또 매 대본이 나올 때마다 정말 설레면서 기다릴 수 있게 해주셨던 우리 진수환 작가님, 또 멋진 영상 만들어주신 정승우 촬영 감독님, 또 현장 분위기를 되게 즐겁게 이끌어주신 우리 최성문 조명 감독님, 추운 겨울날 <laughs> 너무 고생 많이 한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리진이와 함께 울고 웃어주셨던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해외 팬분들, 킬미힐미를 통해 잠시나마 힐링된 시간이셨길 바라고요. 어, 아, 지성 오빠, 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음, 어, 너무 고맙고 많이 많이 존경합니다. 어, <laughs> 정말 좋은 작품이었고 앞으로도 오래 기억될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연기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이준기입니다. 아, 일단은 이렇게 세계적인 드라마 축제로 거듭나고 있는 드라마 어워즈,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 초대, 또 한 번 초대받게 돼서 상당히 영광이고, 이렇게 수상의 영광까지 예, 받게 돼서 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음, 조선총잡이는 작년 여름에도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과 우리 감독님 비롯해서 스태프분들, 우리 배우분들 정말 무더위에 지치지 않고 열심히 뛰어가면서 어, 새로운 한국형 또 어, 퓨전 사극을 그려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렇게 상도 주시고 정말 감사하고요. 한류 배우상이니까 어, 책임감이 큰 것 같습니다. 어, 한국 드라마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거에 제가 이 시대에 태어나서 배우로서 활동한다는 게 정말 축복받은 삶인 것 같고요. 음, 앞으로 더 책임감 있게 더 성실히 우리 한국 드라마를 알릴 수 있도록 배우로서 예, 노력하면서 생활하겠습니다. 어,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여기 많은 많이 배우분들부터 해서 세계 각국의 관계자분들 계시는데 네, 함께하고 싶습니다. 언제 한번 <laughs> 예, 저와 함께 좋은 작품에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예, 많이 찾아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한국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준기 씨, 황정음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아시아 드라마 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 서울 드라마 어워즈 이천일 호의 초청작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국내에서 방영한 해외 드라마 중 대중의 인지도와 인기가 높은 작품을